오늘은요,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올해 주제이기도 하고 또 요즘 제가 이렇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또 세상에 대해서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clears throat> 나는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있게 한 지금의 이 시간에 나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좀 많이 하면서 말씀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 외우시는 걸로 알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외우는지 한번 시켜볼까요? 다 외우잖아요, 우리. 그럼 눈을 감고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시작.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마저 보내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네, 다 눈 감은 걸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요, 기록으로 또 역사 문헌으로 따져보면 한 2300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은 뭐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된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발견해서 번역본을 찾아서 옮기는 그 과정까지 체크해 본 시간이 한 2300년 정도, 우리가 이렇게 딱 볼 수 있는 시간이 그 정도 됩니다. 긴 시간이 지났는데요. 2000년 전, 2300년, 2000년 전에 쓰여진 성경과 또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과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지를 한번, 저는 이제 이 구절을 연말에 우리 몇몇 형제들한테 꼭 읽어봐라. 달라진 게 어느 정도인지, 예전 2300년 전의 세상과 2300년이 흐른 지금의 세상과 과연 무엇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비교해 보라고. 그러면서 제가 이 구절을 보여줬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인데요. 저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말세였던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한번 잘 여러분도 한번 <clears throat> 의미를 부여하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인데요. 이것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배반하고 조급하며 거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겉으로는 신앙심이 있는 듯이 보이지만 그 능력은 거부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마시오. 올해 2020년이죠. 올해 본 세상과 2300년 전 본 세상과 여러분들이 이 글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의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까? 전 요즘도 그런 것 같은데. 요즘도 세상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부모한테 순종 안 하는 사람도 많고 또 부모가 자식을 학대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사랑도 없고 용서하지도 않고 남을 헐뜯고 자제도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싫어하고 배반하고 조급하고 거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겉으로는 신앙심이 있는 듯 보이지만 능력은 거부할 것이다. 2000년이 지났는데 뭐가 다른 거죠? 저는 다른 구절을 사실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요즘 시대에 읽어도 똑같은 세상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세상과 지금은 똑같은 사람들이 존재하면서 똑같은 일을, 똑같은 실수를, 똑같은 문제들을 계속해서 양산해내고 반복해내는 게 그냥 우리가 사는 세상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좀 이건 아닌데요 그러는 분은 저한테 이제 끝나고 찾아와서 얘기해 주세요. 제가 보니까 2300년 전에 비해서 이건 좀 바뀌었어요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와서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 초대교회 2000년 전에 그때 그 당시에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그러면 세상을, 그 당시 살던 세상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여기 바울이 이해한 세상을 여러분들한테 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에서 21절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라고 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내가 여러 번 말했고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육체의 욕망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수치를 영광으로 알며 세상적인 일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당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땅에 대한, 이 세상에 대한 표현을 어떤 식으로 하고 싶었는지, 또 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다가 바로 시민권을 거론하면서 우리가 어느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이고 어느 세상을 지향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구절로 이 구절을 편지에 써서 형제자매들에게 보냈습니다. 자, 그럼 그때 당시의 세상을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18절, 21절 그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유럽의 지도고요. 그 분홍색으로 쳐져 있는 그 지역이 이 당시 바울이 살던 세상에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영토의 표시입니다. 뭐 지금 봐도 제국이라고 할 만큼 어마어마한 지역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 네모칸을 쳐준 거는 주로 이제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녔던 곳이라 제가 그 네모칸을 쳐놓은 거고요. 그 안에 동그라미 돼 있는 데가 빌립보 교회가 있는 곳이었고 바울이 이제 저곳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래도 역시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는 지역의 한 부분의 교회였던 곳이죠. 지금 바뀌어서 지금 이제 2300년 또 그 시간이 지났으니까 지금 지도로 이렇게 보면 이탈리안 어딘지 아시겠죠? 바뀐지 않았습니다. 거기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까만색 그 쳐져 있는 밑에는 아프리카 지역이죠. 지금 알제리가 있던지 이집트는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저 요쪽이 요르단인가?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위에가 어디죠? 스페인. 지금 에스파니아라고 써져 있는 맨 왼쪽 끝부분이 스페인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그 위에는 프랑스겠죠. 저 바다 건너는 영국이니까 영국은 그 당시 영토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로마 영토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지금 그 까만색 쳐져 있는 오른쪽이 어디죠? 지금 터키. 그죠? 이렇게 넓은 지역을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나라였고, 정말 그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 나라들은 뭐 로마의 명령 하나에 로마의 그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나 로마에서 파견된 사람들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던 세계에 믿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뭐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도 이렇게 일본의 지배를 받아서 살았던 시절이 있으니까 그냥 그 시절을 여러분들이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은 왜 이 시민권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이 시민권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었기에 바울이 자, 여러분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라고 했는지 이 시민권의 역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도 이렇게 로마가 기록 문화가 워낙 발전이 돼 있었고 로마라는 나라 자체가 길과 역사 기록을 하는데 많은 에너지와 돈을 쏟아부었던 제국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엄청난 자료들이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로마 시민, 이탈리아에서 로마 제국의 시민으로 태어난 사람은 그냥 기본적으로 자격을 갖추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뭐 그냥 분당교회 멤버이면 분당교회 멤버로서의 가치를 우리가 부여하듯이 똑같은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그 당시 교회, 그 빌립보 지방이라는 곳은 로마에 의해서 파견된 사람들이 지배를 하고 있었고 그 땅에 대한 권한을 로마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가 내리는 명령에 복종을 해야만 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어떤 것인지 로마 역사 기록에 보면 몇 가지 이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행정권, 로마에서 파송하거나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일정 기간 그 빌립보 자기가 점령한 땅들을 복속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을 그쪽으로 보내서 행정을 맡게 하든지 고위직을 맡게 하든지 뭐 그 도시를 운영하게끔 운영권을 그 시민들에게 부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로마 시민들은 그 지역에 가서 거주해서 살면서 일정 기간을 있어야만 본국으로 돌아와서 로마 시민으로서의 더 엄청난 부와 권한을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혜택은 어마무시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청해서 로마에 살다가 로마가 너 저쪽에 가서 알제리나 이런 아프리카 가서 좀 올리브 그런 게 거기서 재배가 많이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넌 그쪽에 가서 올리브를 양산해내는 사람들을 관리해. 그리고 그쪽에 보내놓고 좋은 올리브들을 다 끌어모아가지고 본국으로 보내는 역할들을 다 이 로마 시민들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정 기간 거기 거주하다가 오면 엄청난 부와 권한을 이 사람한테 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시민권의 이 증명서는 엄청난 부를 가져다 주는 그런 증거 같은 거였어요.
자, 그래서 로마 시민은 어디를 가든 로마 제국 지배하에 있는 어느 지역을 가든 로마 시민으로서 그곳에서 거주하면서 행정권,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자치권들을 행사하고 운영하는 권한을 이 로마 시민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 식민지 지배하에 식민 지배를 받는 지역들에서 그 사람들이 그 언어를 까먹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뭐 그리스어를 쓰는 데 가서도 라틴어를 쓰고, 그래서 통용해서 그 말들을 계속 잊어버리지 않고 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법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의 법이 아니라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로마가 정한 그 법을 쓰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 법 하에 통치되던 시대에 믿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 로마 시민권에 대한 얘기를 했냐면, 하늘나라 시민권으로 바울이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서 로마 시민이 아닌 하나님의 시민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표현을 로마 시민이 아닌 하늘나라 시민권을 갖기를 희망하라고 썼던 거예요. 빌립보서 3장 21절 다시 아까 9절로 돌아가면, 우리의 시민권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어느 통치자가 와서 그 통치를 하던 여러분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살고 있으라고. 그래서 바울이 생각하고 이해시키려고 했던 로마의 지배를 받던 그 세상에 대한 이해를 바울은 어떻게 이해하길 바랐냐면요. 자, 너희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시민이 아니야. 뭐예요? 하늘나라에서 지배를 하고 있는 세상의 시민권자야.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너희가 로마의 지배를 받던 누가 너희를 핍박하던 우리가 로마의 식민지로 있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의 식민지에 한 군데에 있는 거야. 그냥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파견돼 나왔을 뿐이고 그냥 잠시 거주할 뿐이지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거야. 너희들은. 그 본국이 어디냐면 하늘나라라는 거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해한 세상은 로마 지배하에 있던 세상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세상에서 파견된 하늘나라 시민권자임을 기억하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예요? 이중 국적자인 거죠. 잠시 거주하고 있는 이 땅에서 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시민권은 여러분은 가지고 있고 그 시민권을 행사하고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돌아갈 내 관할이 아닌 잠시 파견돼 나와 있는 그 세상에 너희들이 놓여 있는 거야 라는 것이 바울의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의 이해의 전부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그 로마법을 잠시 바꿔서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이 나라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행정권 또 역할들을 봉직하기 위해 하늘나라에서 파송된 천국 시민으로서 일정 기간 거주하다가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식민지에 해당하는 이 나라에서 이 식민 지배를 받는 지역들에서 하늘나라 말씀이 통용되고 그 나라 언어를 까먹지 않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나라의 법이 지금 통용돼야 되기 때문에 여전히 말씀에 의해서 우리 삶이 통제되어지고 훈련되어지기를 지속해야 되는 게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의 역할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 살고 있던 거기는 여러분들이 파견된 사람들이지 거기 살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헷갈리는 게 한국에서 태어나고 미국에서 태어나고 막 어디서 태어났으니까 그 나라에 눌러 앉을 생각을 자꾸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늘나라 시민이라는 생각을 잊어버리면 자꾸 거기 거주하려고 해요. 그럼 거주하게 되면 아까 우리 예원이 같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헤어지는 게 슬프고 막 어렵고 힘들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3장 18절 말씀을 아까 그 지난주에도 저희가 봤지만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봤지만 여러분 천국 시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고요. 로마 시민권은 시민권의 역할 자체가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요, 쉽게 처벌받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죠. 하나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예수님도 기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파견된, 그냥 잠시 거주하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막 드는 생각이에요. 욕심을 줄이는 것, 편가르지 않는 것, 우리 안에서. 그 다음에 섬기는 사람으로 사는 것. 이게 천국 시민이 이 땅을 바라보고 있는 정상적인 눈으로 살고 있는 천국 시민이라면 이 세 가지의 태도가 이 땅에 사는 믿는 사람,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집의 소유 품목을 한번 적어 보십시오. 제가 얼마 전에 그 유명한 건축가 분이 나오셔가지고 방송에 나오는 걸 봤는데요. 우리는 실제 방이 3개 있든 4개 있든 다니는 곳은 정해져 있대요. 그래서 우리한테 쓸모없는 공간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쟁여놓는 게 되게 많아요. 사실 거주할 게 아니라면 쟁여놓으면 안 되는데 거주를 계속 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짐을 싸놔요. 그리고 우리에겐 과시용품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제가 볼 땐 눌러 앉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옮겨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천국 시민이라면 내가 좀 욕심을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가지고 있는 좀 물건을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 돌아갈 건데 라는 생각으로 살지 않으면은요, 점점 발 디딜 틈 없이 집안이 좁아져요. 자꾸 쟁여놓고 이사를 안 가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 거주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꾸 이사를 다녀야 돼요. 자꾸 이사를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보고 자꾸 어딜 가려고 그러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긴 제가 천국을 가려고 하는데요, 가기 전에 자꾸 이주를 해야 이걸 좀 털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 점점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거주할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줄여서 생활하는 거를 우리가 자꾸 하지 않으면은요, 자꾸 우리가 진짜 허튼 것들에 에너지와 <laughs> 시간과 돈을 엄청 쏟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로마 시민들은요, 노예들도 많이 부리기도 했지만요, 돌아갈 때는요, 본국으로 돌아갈 때는 굉장히 가볍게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왜 그러면 거기 가면 더 많이 주니까, 그리고 더 많은 권한을 위임받게 되니까 굉장히 심플하고 단촐하게 거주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늘나라 시민으로 사는 거라면 욕심을 좀 줄이고 좀 단촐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의 태도로 살지 않으면은요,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 시민으로 사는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좀 소유욕이나 욕심을 줄이면서 사는 이 세상, 여러분이 거주하는 곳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8절 19절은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 이 땅에 그냥 계속 거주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은요, 마음도 어둡고 무지하고 고집스럽기 때문에 정말 주는 생명을 얻지 못한대요. 그리고 감각도 무뎌져 가지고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방탕한 생활을 하고 한없는 욕심으로 온갖 더러운 짓을 하며 사는 세상이 그들이 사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 시민을 자처하는 사람들로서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계시다면 여러분 좀 하늘나라를 지향하면서 사는 믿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편을 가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올해 주제인 만큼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예수님도 경계하셨고 많은 믿는 사람들이 초대교회 바울도 마찬가지고 교회를 다니면서 늘 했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싸우고 갈라서려고 하지 말라고. 마가복음 3장 24절 26절, 예수님이 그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 사두개파 사람들, 제사장들한테 했던 얘기예요. 한 나라가 서로 싸워 갈라지면 망하고 한 집안도 서로 싸워 갈라지면 망한다. 그래서 사탄의 나라도 서로 싸워 갈라지면 오래가지 못하고 망하는 법이다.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언제 여러분들에게 가서 세례를 줬냐고. 왜 서로 자꾸 나는 바울파니 나는 아볼로파니 싸우냐고요. 2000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같은 싸움을 계속해요. 좀만 모아놓으면 싸우고, 둘이서도 싸우잖아요. 우리는 셋이 모아놓아도 싸우고, 넷이 모아놓으면 일단 둘씩 둘씩 갈라지고.
예수님 시대나 지금 시대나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요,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시민이라면 여러분 갈라질 게 아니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끼리 화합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죠. 왜 누가 더 낫니 못하는 일을 갖고 싸우냐고요. 그래서 저는 분당교회 안에서에 있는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같이 적어도 싸우지 않고 편가르지 않고 화합하면서 사는 시민권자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땅에 살면서 로마를 위해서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지역에 가서 로마를 위해서 섬기듯이 우리가 좀 세상에 지금 파견돼 나와 있는 하늘나라 시민권자라면 하늘나라에서 뭘 원하는지, 또 하늘나라가 지금 내게 이 땅에 있으면서 이 땅에 거주하면서 어떤 것들을 섬기기를 바라는지를 생각하면서 교회에 나오시거나 형제자매들과의 교제와 관계를 이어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여러분의 자유를 남용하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고요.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민권, 여러분의 status는 어디에 있습니까? 다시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 사람인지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여권과 여러분의 주민등록상의 국적이 한국으로 돼 있지만 여기는 계속해서 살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그냥 거주하고 있을 뿐입니다. 파견돼서. 그래서 여러분 다시 일정 기간 여러분의 시간이 정해진 시간 동안 복무하고 근무를 이 지역에서 하고 나면은요, 정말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시민권을 활용할 다른 그 나라에 갈 시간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식민 지배를 받는 지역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언어로 이야기하기를 계속하십시오. 안 그러면 까먹어요. 그래서 천국에 가서 또 우리가 원했던 우리의 시민권인 하늘나라에 가서 남들과 대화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잘 모르니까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서로 나누라는 이야기가 그 뜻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천국의 관습법들, 말씀이 이야기하는 하늘나라의 법들을 잊지 마십시오. 여전히 그 법은 유효하고 2000년이 지났지만 세상이 변하지 않듯이 하늘나라의 법도 말씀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 하늘나라에서 어떤 것을 원하는지 그 법을 따라 사시기를 즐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 시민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자꾸 가지려고 하지 말고 욕심을 줄이는 이 거주지에 여러분의 삶의 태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하고 싸우지 맙시다. 뒤에 있는 사람하고도 싸우지 마시고 우리 교회 안에서 편을 가르지 않는 같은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 싸우지 말고 화평하게 지내는 분당교회 형제자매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참 감사드리지만 늘 교회가 어떤 필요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말씀을 드렸을 때 항상 이렇게 발벗고 나서서 섬겨주시려고 하시는 형제자매들이 많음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2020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주신 시간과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서 더욱더 교회와 형제자매들을 섬기는 분당교회 형제자매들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